안녕하세요. 꿀집입니다. 오늘은 인천 중구 신흥동에 나와 있습니다. 무입주 가능한 아파트 안내해 드리려고 나왔고요. 여기는 곳곳에 활용성이 정말 높은 붙박이장이나 뭐 공간 활용하실 수 있는 곳이 많기 때문에 집 많으신 분들도 추천드릴게요. 호실마다 구조 조금씩 다양합니다. 무입주 가능하면서 현재 할인 분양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가격 또한 너무 착하고요. 신포역 도보 오 분이면 가실 수 있는 역세권에 이마트 도보 삼 분, 인근의 학군 밀집 지역입니다. 그리고 제물포, 르네상스, 해양 복합도시 수혜 지역에 있기 때문에 추후에 가치 상승도 노려볼 만한 곳이고요. 두 개 동으로 되어 있고 지하주차장까지 넓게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지하주차장 선호하신다 하시는 분들도 문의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럼 지금부터 저랑 같이 내부 한번 살펴보실게요. 꿀집 시작해 보겠습니다. 내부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거실 공간이고요. 거실 아트월과 아트월 간격 사이 사 미터 훌쩍 넘는 사이즈입니다. 아트월 길이감 좋아요. 바닥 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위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이랑 공기순환기 옵션, 안쪽에 무드등 들어가 있습니다. 우물형 천장으로 되어 있어요. 현재 여기 같은 경우에는 무입주 가능합니다. 무입주도 가능하고 가격도 할인 분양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착한 분양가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주방 모습 보실게요. 주방 거실과 대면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디귿자 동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아일랜드 식탁 단차 시공돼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식탁 대용으로 사용하셔도 되시고요. 왼쪽에 보시면 전자레인지랑 밥통 넣으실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기역자로 상하부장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냉장고 자리 여기 한 대 있고요. 그 옆쪽으로도 냉장고 자리가 또 한 대 있기 때문에 냉장고 두 대 다 하시는 분들 편하게 배치 가능하시고요. 이쪽 냉장고 자리 옆쪽에는 다 수납 공간이에요. 여기 한번 보시면 깊이도 엄청 깊기 때문에 많은 물건 보관하시기 편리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주방하고 거실이 시원시원한 구조로 잘 빠졌어요. 여기는 현재 신포역에서 도보 오 분이면 오실 수 있는 역세권이기 때문에 교통도 아주 편리하고요. 이마트도 도보로 충분히 가능합니다. 도보 삼 분이면 이마트 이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장 보시기 너무 좋아요. 안방 모습입니다. 안방 사이즈는 열두 자 이상 충분히 나오는 사이즈라 넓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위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다용도실이 있는 구조예요. 앞쪽으로 막힘 없고요. 사이즈 넉넉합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수전 있기 때문에 세탁실로 사용하셔도 되시는데요. 따로 주방 옆쪽에 세탁실이 마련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다용도실은 다른 용도로 활용해 주셔도 좋으시고요. 아니시면 나는 여기에다가 세탁기를 배치하시겠다 하시면 주방 옆쪽은 그냥 팬트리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이제 부부욕실 가실 건데요. 가는 길목에 이렇게 양쪽으로 붙박이장이 쫙 설치가 되어 있어요. 정말 넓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안쪽에 깊이도 깊고 널찍하기 때문에 물건 보관하시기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오른쪽에 보시면 화장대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따로 화장대 준비 안 하셔도 되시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옷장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옷장이고요. 여기다가 계절 지난 이불 같은 거 보관하시기에도 편리하시고 아니시면 옷 보관하시기에도 훌륭합니다. 이제 메인 욕실 보실게요. 메인 욕실 보시면 샤워기 설치되어 있고요. 충분히 성인 남성분들도 편하게 샤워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 오른쪽에 보시면 코너 선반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는 위치도 너무 좋아요. 신포역에서 도보 오 분이면 오실 수 있는 역세권에 있기 때문에 지하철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지하 주차장 있고요. 경인고속도로도 정말 가까운 거리에 있기 때문에 자차로 이동 잦으신 분들도 교통편 좋습니다. 여기가 두 번째 방이에요. 두 번째 방 사이즈도 좋고 채광 너무 좋습니다. 자녀분 있으시면 자녀분 방으로 주시면 딱 좋으실 것 같고요. 바로 옆쪽으로 세 번째 방이에요. 두 번째 방이랑 거의 동일합니다. 이렇게 세 번째 방까지 방 사이즈도 넉넉하게 잘 나왔어요. 그 옆쪽으로는 메인 욕실 모습이고요. 유리 파티션으로 공간 분리되어 있습니다. 위에 보시면 해바라기 수전 들어가 있고요. 대형 수납장, 젠다이 선반 깔끔하게 들어가 있어요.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주방 옆쪽 세탁실 보여드릴게요. 여기입니다. 이 공간이 세탁실로 사용하시면 되시고요. 수전 들어가 있습니다. 이 밑에 쪽으로 세탁기 건조기 설치해서 올려주시고요. 왼쪽에 이렇게 선반이 있기 때문에 세탁용품 보관하시기에도 편리한 구조로 되어 있어요. 앞서 말했듯이 어, 안방 옆쪽을 세탁실로 사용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쪽을 팬트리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되십니다. 슬라이딩 문으로 되어 있어요. 이제 전실 모습 보실 건데요. 여기 전실 가기 전에도 이런 코너 자리에 이렇게 실용적으로 선반을 만들어 놨습니다. 이쁜 디퓨저나 아니면 지금처럼 화분 같은 거 올려놓고 인테리어 하시면 인테리어 효과 훨씬 더 업그레이드 되실 것 같고요. 이쪽도 공간 활용했습니다. 수납하시기 너무 좋아요. 이제 현관에서 바라보는 전실 모습 안내해 드릴게요. 현관에서 바라보는 전실 모습입니다. 밑에 쪽 단차 시공되어 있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일괄소 등등 들어가 있고요. 왼쪽에 보시면 키 큰 신발장 세 칸, 가운데는 거울 모습입니다. 밑에 쪽 띄움 시공되어 있고요. 이렇게 해서 집 내부 전반적으로 안내해 드렸고요. 여기는 호실마다 구조 조금씩 다양하게 있습니다. 실물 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위치 상당히 좋고요. 여기는 해양복합도시 수혜지역입니다. 제물포 르네상스 수혜지역이 있기 때문에 추후에 가치 상승도 노려볼 만한 곳이고요. 현재 무입주 가능합니다. 할인 분양으로 가격도 착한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아파트 세대입니다. 이 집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분들 꿀집으로 전화 문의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릴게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고객님 꿀집 찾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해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